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강원도 삼척시에 위치한 한 교회에서 운영하는 지역 아동센터가 관련 규정을 어기고 편법적 운영을 일삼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센터는 지역 지원 사업으로 인한 국고 보조금 지원도 받고 있어 더욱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삼척시 호산리에 있는 B교회가 운영하는 원덕지역 아동센터가 아동들의 수업과 관련해 정해진 규정을 어긴 채 편법 운영되고 있어 말썽이 되고 있습니다. 화력발전소가 있는 삼척지역은 산업통상자원부의 발전소 주변 지원사업 대상지로 지정돼 국고보조금을 지원받아 인근에 거주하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각종 수업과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B교회가 운영하는 원덕지역 아동센터도 국고보조금을 지원받아 운영되는 대상 지역입니다. 그러나 원덕지역 아동센터의 경우 각종 지원사업 국고보조금을 부정하게 수급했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원덕지역 아동센터는 목사 S씨와 센터장 K씨, 전도사 사모, 교회 성도들로 이뤄진 곳으로 운영 과정에서 센터장 측과 갈등이 커져 최근 센터 측의 비리를 삼척경찰서에 고발하는 등 문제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업무 담당자에게 불법 서류에 도장을 찍으라고 지시하거나 공익근무요원에게 심한 갑질로 모욕감을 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덕 지역 아동센터에서 학습지 수업 및 프로그램을 담당했던 피모 씨에 따르면 눈높이 러닝센터 소속 학습지 교사들의 학습 방법은 요일별로 교육장을 찾아가 정해진 과목 수의 수업을 마치면 교사들의 월급이 책정됩니다. 그리고 신규 회원을 늘리면 급료가 올라가는 구조로 운영되고 있어 말 그대로 프리랜서식으로 근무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K센터장의 경우 이러한 규정을 무시한 채 일주일에 이틀간은 무조건 센터에 와달라고 하는 것은 물론 사정에 따라 하루를 더 추가해 삼 일간 근무를 독려하는 등 해당 교사들에게 일반적인 교회 운영 형태의 갑질식 근무를 강요해왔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담당 교사들은 물론 아이들도 과중한 프로그램 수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인건비 지급을 의식해 코로나를 핑계로 실제 수업을 하지 않는 것도 수업을 한 것처럼 꾸미는 일도 있어 내부 갈등을 불러왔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 일 년이 넘도록 이곳에서 강사로 근무한 피모 씨는 K센터장의 부당한 갑질 행위를 참아내며 근무를 해왔다며 K센터장의 잘못된 태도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수업 방법에도 문제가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들 아동센터에 소속된 K사회복지사는 자신의 근무 시간에 미술 프로그램 학습을 한 것처럼 꾸미는 이중 수업 방법으로 급여 외 대가를 받는 불법 수업을 하는데도 행정조치가 이뤄지지 않고 있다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더욱이 문제가 되는 것은 이곳 B교회와 원덕지역 아동센터는 엄연히 별개의 기관인데도 아동들이 아동센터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그들의 부모들이 교회에 다니도록 종용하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P씨는 어떤 아동은 수업을 받으러 가니 너의 엄마는 왜 교회에 나오지 않냐고 무안을 줘 아이들에게 당혹감을 주고 있다며 순수한 아이들의 교육을 빌미로 신앙을 강요하는 행위는 잘못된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교회 아이들을 대동해 집 앞에 가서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등 센터 아이들을 교회에 나오도록 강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회 측의 파행 운영과 관련해 한국남부발전소 측은 보조금의 환수를 검토 중이고 사법당국인 삼척경찰서 측은 고소인들의 내용을 토대로 자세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어 향후 수사 결과에 따라 파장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심동욱입니다.